원형자동문합기 수술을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항문 입구가 이 부분이고 치핵은 항문 바로 위에 생겨 있습니다. 원형자동문합기 수술은 치핵을 자르지 않고 항문 상부나 직장 하부인 이곳의 점막을 이 센티미터 내지 삼 센티미터로 원형으로 돌아가면서 자르고 자동으로 봉합을 해서 수술 상처가 하부 직장에만 생기게 하는 수술입니다. 상부로 당겨 올라가서 고정이 되면서 대변을 보더라도 치질이 빠지지 않는 그런 수술 방법이고, 상처도 이 감각이 둔한 직장 하부에만 생기기 때문에 통증도 적고 대변을 보더라도 핏물, 진물이 생기지 않은 수술 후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최선의 수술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